수혈 처방을 확인한 후 수혈 동의서를 확인합니다. 혈액은행에서 수혈할 때 온 혈액을 의료인 2명 이상이 직접 혈액용 스티커와 후면의 공원 혈액 스티커에 기재된 대상자의 이름, 성별, 나이, 등록번호, 혈액제제, 혈액 보유번호, 혈액형, 유통기한, 혈액의 양태 등을 확인하고 확인하에 서명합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손소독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 환자 리스트에 있는 대조하여 대상자가 맞는지 확인하고 혈액형을 개방형으로 질문하도록 하여 말하도록 하여 준비된 혈액과 동일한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대상자에게 과거 수혈 경험 부작용의 경험 유무를 확인하고 수혈의 목적 부작용을 설명합니다. 수술 전 활력징후를 측정하여 피부의 상태, 발열, 가려움증 같은 대상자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청결 장갑을 착용합니다. 수혈 세트를 꺼내어 조절기에 연결합니다. 수혈 세트를 꺼내서 조절기를 완전히 잠근 후 삽입침을 혈액팩에 정확하게 연결합니다. 드랍 클램프에 2분 3 이상 하도록 한 후 클램프를 열어서 혈액이 가득 차도록 합니다. 생리식염수 주입 라인에 있는 3-way 카테터의 3-way 카테터를 통하지 않도록 통하지 않도록 한 후 클램프 누가 열어놨어 이거? 연결한 후 소독솜으로 소독을 실시합니다. 소독솜으로 소독을 실시합니다. 수혈제제 3-way 조절 3-way와 혈액제제를 3-way와 함께 하고 주입되지 않도록 한 후 연결합니다. 수액이 주입되지 않도록 하고 혈액만 주입되도록 한 후 클램프를 열어 혈액이 주입되도록 합니다.
수혈 테스트 조절기를 열어서 수혈 시작하고 잘 들어간지 확인하고 팔이 붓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첫 15분 동안 15에서 20 각도로 주입하도록 맞추고 청결 장갑을 벗습니다. 수혈 직후 15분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대상자에게 혈액 총 수혈 시간, 주사비의 부종 발적 통증이 있으면 알려주시기, 그리고 또 수혈 시간 15분 후에 또 활력징후 측정하고 설명합니다. 사용 물품들을 정리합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 후 수혈 수행 결과 간호제에 기록합니다. 수액제제 종류, 혈액형, radiation 유무, 수혈 양, 혈액 주입 시간과 주입 속도, 수혈 전후 중, 후 활력 징후, 수혈 부작용과 발생 유무를 기록합니다.